미식축구의 모든 것 All About NFL 십이 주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 및 십삼 주차 이벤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제 십이 주차 이벤트 총 마흔세 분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일단 저희가 또 <laughs> 난이도 조절에 굉장히 실패를 했습니다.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고요. 그래서 일단 이제 다 맞춘 분은 안 계셨습니다. 근데 그 중에 네 경기를 맞추신 분이 총 여섯 분이 계셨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분이 애리조나의 경기를 맞춰주셨어요. 이 다섯 경기 중에는 뉴잉글랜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제일 적더라고요.
아마 여섯 분이었나요? 일곱 분이었나요?
음.
제가 이제 셌을 때는 열 분이 안 됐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분들께는 조금 더 가산점을 드려야 된다는 생각이에요.
네. 음.
그래서 뉴잉글랜드 경기를 포함해서 네 경기를 맞추신 두 분은 일단 저희가 선물을 드리기로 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네 분 중에서 어떻게 한 분을 선택을 하나 저희가 고민을 좀 하다가 한 경기라도 정확하게 스코어를 맞추신 분이 계시면 그분께 드리자라고 일단 얘기를 해서 저희가 좀 찾아보니까 줄리안 황님이 칩스와 벅스의 경기 결과를 정확하게 맞추셨더라고요.
음.
네.
스코어까지 아주 정확하게 맞춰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세 번째 이제 당첨자로 좀 선정을 했습니다.
네, 이렇게 세 분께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. 하단에 나가는 이 이메일 주소로 이름, 전화번호, 주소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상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이제부터는 그 미공개된 선물을 드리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나중에 받으시고 이제 한번 뜯어보시고 뭐 어떤 카드들이 있었다 그런 것들을 저희한테 좀 알려주시면 저희도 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아, 저희도 너무 궁금하거든요.
네. <laughs>
왜냐면 무슨 카드가 들어갔는지 저희도 알 수가 없으니까 인증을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, 네.
그리고 이제 십삼 주차 이벤트 역시도 이 승패 예측인데 일단 상품은 지난주와 같습니다.
그 하비코리아에서 제공해주신 이제 다섯 장들이 이제 NFL 선수 카드 팩을 총 세 분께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.
네. 아, 경기를 이제 선정을 해봤는데 콜츠와 텍산스의 경기, 그리고 브라운스와 타이탄스의 경기, 램스와 카디널스의 경기, 그리고 이제 패트리어츠와 차저스의 경기, 이 네 경기에 대한 결과를 맞춰주시면 되겠고요. 역시나 이제 이 현지 시간 일요일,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월요일 새벽 세 시까지 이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번 주처럼 또 동점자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상되는 스코어나 경기 내용에 대해서 좀 적어주시면 이제 동점자 처리를 할 때 유리해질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이번 주 이벤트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